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이제 주사위 보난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귀엽게 콩이 그려져 있죠. 이 게임은 이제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 보이는 이 주사위를 굴려서 이제 자신의 수확 카드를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완성을 해나가는 이제 간단한 주사위 게임이 되겠고요. 이제 게임이 종료되는 건 승리 조건은 어느 한 플레이어가 이제 여기 보이는 13 콩달러 13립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쉽게 13원을 먼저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플레이에 앞서서 세팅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건 이제 콩밭 카드가 되겠고요. 여기 보이는 건 이제 요약 카드, 그리고 주사위들, 그리고 이제 수확 카드, 그리고 돈, 뒷면은 돈으로 이제 보난자를 해보셨다면 이제 쉽게 할 수가 있는 게임이 되겠고요. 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이제 게임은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주사위 게임이 되겠습니다. 우선 세팅은 가운데에 여기 보이는 콩밭 카드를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요약 카드, 주사위의 어떤 면이 이제 주사위 면에 어떤 것들이, 어떤 콩들이 그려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 요약 카드들을 플레이어들이 한 장씩 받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카드들을, 이 수확 카드들을 모두 섞어서 두 장씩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야 되는 건 이제 두 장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를 아래에 놔두고, 아래에 놔두는 건 이제 주문 카드라고 이제 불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위로 올려둡니다. 그래서 화면상에는 조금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위에 덮는 이런 식으로 덮는 카드를 이제 활성화 카드라고 부르면 되겠습니다. 그냥 덮개라고 생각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플레이어도 쉬운 거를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앵글이 잘 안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남은 카드들은 이런 식으로 덱으로 만들어 두면 되겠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모든 세팅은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플레이하는 방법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신의 차례가 되면 여기 보이는 자신의 차례, 이렇게 보이는 이 주사 7개를 모두 굴립니다. 이런 식으로 모두 굴립니다.
그리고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를 제외한 다른 플레이어들은 여기 나온 주사위 눈이 자신의 주문을 완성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만약 주사위 눈금이 이런 식으로 나왔다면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 말고 이 굴리지 않는 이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 파랑파랑, 지금 파랑색 콩, 그리고 파랑색 콩은 이제 블루 빈, 이제 빨간색 콩은 이제 stink bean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냥 쉽게 빨간 콩, 파란 콩 이렇게 부를게요. 그래서 아래의 주문 카드가 첫 번째가 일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나의 주문이 완성이 돼서 올려두면 되겠습니다. 모든 플레이어, 다른 플레이어들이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를 제외한 다른 플레이어들이 이제 일치하는 주사위가 있다면, 일치하는 콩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자신의 주문 카드를 덮어서 한 칸 위로 올려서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주문을 이제 완료하면 되겠고요. 모든 플레이어들이 끝났다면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는 이 7개의 주사위 중에 반드시 하나의 주사위를 이 콩밭 위에 올려둬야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하나를 올려두고 다시 새롭게 또 주사위를 굴릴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 그러기 싫다면 한 번에 이렇게 다 올려도 관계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돈 벌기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개만 올려놓고 다시 새롭게 주사위를 굴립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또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를 제외한 다른 플레이어는 일치하는 콩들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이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보라색 콩, 그리고 보라색 콩 두 개, 커피 모양의 콩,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주사위 눈금이 지금 보라콩, 그리고 커피콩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치를 하게 되면 다른 플레이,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를 제외한 다른 플레이어는 이렇게 또 주문을 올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플레이어는 반드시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는 반드시 하나의 주사위를 올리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올리면 되겠죠. 아무거나 자신은 득인 되지 않지만 일단 올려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모든 다시 또 주사위를 또 굴립니다. 그리고 뭐 다른 플레이어가 일치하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만약 다른 플레이어들이 모두 했다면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는 이제 주사위를 이렇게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뭐 이런 식으로 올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굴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주사위를 모두 사용을 해서 이 콩밭에 올렸다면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는 이제 자신의 주문을 이제 완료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첫 번째 주문은 빨간색 콩 그리고 노란색 콩인데 지금 현재 노란색 콩이 하나도 없네요. 제가 얘로 이런 식으로 올려둘게요. 그래서 빨간 콩, 노란 콩 해서 잘 안 보이네. 이런 식으로 빨간 콩, 노란 콩. 그래서 자신의 주문 첫 번째 게 완료가 되고, 그리고 예시니까 이해해주세요. 제가 준 눈을 바꿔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주문. 두 번째 주문은 파랑, 파랑, 파랑 콩 2개, 초록 콩 1개. 그래서 일치를 했기 때문에 한 칸. 그리고 주황, 주황, 노란색 일치를 했기 때문에 한 칸. 그래서 이런 식으로 3개의 주문을 완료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주문을 완료할 때 이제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는 한 번에 3개까지의 주문만 완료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이 일치하는 거를 이제 올리는 걸 주문을 완료했다고 표현을 하는데 4개까지 일치를 한다고 해서 4칸을 올릴 수는 없습니다. 3개, 3칸까지만 주문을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주사위를 굴린 플레이어는 이제 콩밭에 자신의 모든 주사위를 올렸기 때문에 다음 차례의 플레이어가 이런 식으로 동의를 하게 진행을 하면 되겠고요. 이제 여기 보이는 세 번째까지 이제 주문 카드를 올리게 되면 여기에 이제 현금이 1원, 1, 2, 콩달러 1, 2, 그러니까 1원이 보이게 됩니다. 이럴 때는 자신이 즉시 아무 때나 현금화 시킬 수가 있게 되는데요. 현금화 한다는 건 이 수확카드를 뒷면으로 뒤집어 놓아서 이제 1원 표시를 해서 새로운 카드를 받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총 3원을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먼저 하나를 뒤집어서 1원 표시를 해주고 추가로 덱에서 2장을 더 받아서 3원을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장을 받아서 이제 이 카드를 활성화 카드로 해서 기존에 가지고 활성화 카드로 사용하고 있던 카드는 아래로 놔서 새로운 주문 카드, 그리고 덱에서 받아온 건 활성화 카드라고 해서 이제 새롭게 주문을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을 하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가 총 13원의 금액을 가져가게 되면 이제 게임은 즉시 종료가 되고요. 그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만약 13원을 다른 플레이어와 비슷하게 동시에 13원을 가져가게 되면 그때는 해당 플레이어들이 모두 승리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이상 주사위 보난자 플레이 설명 영상이었습니다.